과 우상숭배에 대한 유다 백성을 책망했던 사람이 미가의 예언자였습니다. 미가는 이렇게 싸움과 갈등으로 평화가 사라진 세상에 임할 하나님의 나라를 분명하게 예언하고 있습니다.
아멘.
세 번째로 주님께서 민족들 사이의 분쟁을 판결하시고 원근각지에 있는 열강 사이의 갈등을 해결하실 것이니 나라마다 칼을 쳐서 보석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나라와 나라가 칼을 들고 서로를 치지 않는 것이며 다시는 군사훈련도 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오면, 오늘 평화의 나라가 오면, 이때가 오면, 주님이 재림하시면, 하나님 나라가 임하면 그때는 무기가 낫으로 변하게 될 것이고 전쟁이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요, 그걸 믿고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입니까? 칼을 쳐서 농사를 짓는 모습을 낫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고 더 이상 나라와 나라가 칼을 들고 서로를 치지 않을 것입니다.
아멘.
군사훈련이 필요 없는 것입니다. 완전한 평화의 하나님 나라가 임할 것입니다. 이렇게 놀라운 완전한 하나님의 평화의 하나님 나라가 우리 속에 이 12월 중에도 가정과 삶 속에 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임하시면요, 가정이요 윤택해질 뿐 아니라 가정이 평화되고 가정이 화목하고 그렇습니다.
아멘.
제가 전도사 시절에 우리가 기정교회에서 설교를 하는데 남편이 아내를 위협하는 거예요. 위협하는. 조금만 아내가 말 안 들으면 부엌에 있는 칼을 들고 와요. 니 내 말 들을래 안 들을래? 막 칼을 들고 들으려 하면 이 아내가 막 잠을 자다가도 남편이 칼 들고 와서 막 이렇게 위협을 하니까 잠을 못 자요. 그 설교를 하는데 거기에 있는 어떤 아저씨가요, 성도가요, 손을 이렇게 비틀고 비틀고 막 비틀고 비틀고 이게 꼬이가지고 빠지지 못해요. 그래 알고 보니까 그 남편이 그 아내에게 그렇게 하는 거예요. 위협을 주는 거예요. 칼 들고 와서 니 죽을래 살래 죽을래 살래 내 말 들을래 안 들을래 그랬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니까 몸이 꼬이가 꼬이가 돼요. 내가 설교하다 내려가서 기도해주고 손을 뻗었어요. 그러나 그 속에 하나님이 들어가면요, 평화가 되는 게 평화의 나라가 돼요.
아멘.
아멘.
우리가 살아가면서요, 하나님의 평화가 가정에 임하지 않았다고 하면 내 속에 믿음이 적다고 보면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내는 남편을, 남편은 아내를 볼 때 정말 하나님 바라보는 것처럼 바라봐야 되고, 정말 아내가 어떤 피곤하도 하나님이 내 속에 있기 때문에 그 아내를 사랑하고 아내는 남편을 존경하고 주님 섬기듯이 섬겨야 돼요.
아멘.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평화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가정에 임할 것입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말씀 아래 거할 때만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의 날선 창과 칼이 변하여 보석과 낫으로 바뀌어지게 할 것은 오직 누구의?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이 가정에 떨어지고 하나님 말씀이 가정에 임하면요, 가정은 모든 것이 물같이 물러지고 평화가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걸 우리가 하나님 나라가 임하면 오늘 이사야 읽은 이 본문 말씀처럼 그렇게 된다고 지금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멘.
아멘.
어린아이가요, 뱀구멍에 손가락 넣고 상상이 안 돼요. 그 뭐냐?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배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곰도 사자도 막 뱀도 다 하나님이 지배하신다.
아멘.
그렇다고 하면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우리 교회를 지배하신다고 하면 이 교회는 평화로운 교회가 되고 가정이 평화롭게 될 것입니다.
아멘.
그렇지 않고 가정이 막 불이 나고 막 가정이 막 치솟고 막 남편과 아내는 싸우면서 그래 내일 이혼할래 모레 이혼할래 내일 이 보기도 싫다 이러면 하나님이 임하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임하면요 모든 것이 순조가 됩니다.
아멘.
하나님이 가정에 임하면요 모든 것이 다 악에서 벗어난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러한 하나님의 복은 우리가 주 우리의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께만 순종할 때만 일어나는 것입니다.
아멘.
아브라함은요 100세의 아들 준다고 했는데 어떻게 83세 87세에 하나님이 나타나서 너 100세의 아들 줄 것이다 이러니까 아이고 내가 100세 되면 뭐 남자가 100살 되면 뭐 되겠어요? 안 된다고 못 믿는 거예요. 아내도 그래요. 그러나 하나님은 100